안녕하십니까. 세미클론 팀의 final 프로젝트 발표를 맡게 된 팀장 김상한입니다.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서비스는 친구, 애인과 함께 기다림 없이 즐길 수 있는 종합 예약 서비스 노스탠딩입니다. 발표 순서는 서비스 소개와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한 팀원 소개, 프로젝트에서 활용한 기술 stack, 기능 시연, 예상 질문 및 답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서비스 소개입니다. 고객과 점주가 소통할 수 있는 예약 서비스 노스탠딩은 최근 코로나 규제가 완화되면서 맛집이나 카페의 waiting 시간이 길어짐에 주목하였습니다. 또한 예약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은 많지만 다양한 종류의 가게를 예약할 수 있는 서비스는 부족하다는 점도 고려하였습니다. 노스탠딩은 별점과 리뷰 등 가게 정보를 통해 신뢰성을 높이고 고객과 점주의 소통을 통해 고객 만족도를 높여주는 예약 서비스입니다. 다음은 팀원 소개입니다. 팀장인 저를 포함하여 박윤신님이 backend 포지션을 맡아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윤선웅님과 박상하님이 frontend 포지션을 맡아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사용한 기술 stack은 다음과 같습니다. Front에서는 React, Redux, Redux Persist, Redux Toolkit, React Router, Styled Component, Axios를 활용하였고, back에서는 Axios, Sequelize, Express, MySQL, Node.js, JWT, Crypto, Multer, 이제이에스를 활용하였습니다. 배포 단계에서는 에이치티티피에스 배포를 위해 에스쓰리 bucket, CloudFront, 이씨투, 알디에스, ELB Load Balancer, Route 오십삼을 활용하였습니다. 프로젝트 내에서 구현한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로그인 여부에 관계없이 누구든 접근 가능한 메인 페이지입니다. 메인 화면에 가장 먼저 보이는 배너는 React Slick을 활용하여 자동 슬라이드로 구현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에 구현된 기능은 검색 기능, 카테고리별 필터링 기능, 별점순, 리뷰순 정렬하기, 그리고 가게들을 페이지로 구분하여 보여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회원가입 기능은 고객과 점주가 구분되어 있으며 고객 회원가입은 입력 데이터들의 유효성 검사를 마치고 이메일 인증 절차를 거친 후에 완료가 됩니다. 이메일 인증 기능은 이제이에스와 NodeMailer를 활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점주 회원가입입니다. 점주 회원가입은 기본적으로 입력해야 하는 데이터는 고객과 같지만 가게에 대한 정보를 추가적으로 입력하는 데에서 고객과 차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회원가입 시 입력받는 비밀번호는 다음과 같이 암호화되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비밀번호 암호화 기능은 util과 crypto를 활용하였습니다. 비밀번호 찾기 기능은 이메일 인증을 거친 후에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변경된 비밀번호는 암호화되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다음은 로그인, 로그아웃 기능입니다. 로그인은 일반 로그인과 소셜 로그인으로 가능합니다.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하여 일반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 구글의 auth를 통한 소셜 로그인을 구현하였고, 회원가입 절차 없이 로그인이 될 뿐 아니라 닉네임도 자동 생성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로그아웃은 버튼을 누르면 쿠키와 로그인 정보가 삭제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매장 상세정보 페이지는 점주가 입력한 가게 정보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사진을 누르면 해당 사진이 확대되도록 하였고, 지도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가게 위치를 주소에 맞게 나타내 주었습니다. 고객들이 가게에 대해 작성해 놓은 리뷰를 확인할 수 있고, 날짜, 시간, 메뉴를 선택하여 고객들이 원하는 시간에 예약할 수 있습니다. 마이페이지는 고객과 점주가 수행할 수 있는 기능을 다르게 구현하였습니다. 먼저 고객의 마이페이지에 있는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약 내역 버튼을 누르면 고객이 예약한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간에 따라 이전 예약과 현재 예약으로 나뉘어 조회됩니다. 예약 취소 기능은 현재 예약 내역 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고객이 예약을 취소하면 점주 쪽에 등록된 같은 예약 또한 삭제됩니다. 이전 예약 내역 페이지에는 지난 예약에 대한 고객의 리뷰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작성된 리뷰는 매장 상세 정보에 나타나게 됩니다. 리뷰 등록 시 이메일 업로드 기능은 multer를 활용하였습니다. 내가 쓴 후기 페이지에서는 작성한 리뷰들을 조회하고 삭제하는 기능이 구현되었습니다.
즐겨찾기는 매장 상세 페이지에 있는 하트 버튼을 통해 추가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즐겨찾기 페이지에서는 고객의 즐겨찾기에 등록된 매장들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알림 페이지에는 매장 예약 시 혹은 이전 예약에 대한 리뷰 작성 등의 알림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알림을 클릭하게 되면 읽음 처리되어 글자가 옅어집니다. 또한 알림 페이지에서도 이전 예약에 대해 리뷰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점주의 마이 페이지에 구현된 기능입니다. 예약 현황 페이지에는 현재 날짜의 예약을 고정적으로 조회할 수 있고 날짜를 변경하여 이전 예약이나 다가올 예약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 가게 후기에서는 고객들이 가게를 이용하고 나서 남긴 후기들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답글을 통해 대댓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점주 알림 페이지에서는 알림들을 모두 조회할 수 있고 점주가 대댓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내, 갈, 내 가게 관리 페이지에서는 매장 상세 페이지에 들어갈 정보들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메뉴 페이지에서 메뉴를 등록하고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사진 페이지에서는 매장 상세 페이지의 상단에 위치한 사진들을 관리합니다. 사진을 등록하고 삭제할 수 있습니다. 가게 정보 페이지에서는 가게에 대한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회원 정보 수정과 탈퇴는 고객과 점주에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회원 정보 수정을 통해 원하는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경우 변경되는 비밀번호 역시 암호화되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회원 탈퇴 기능은 해당 회원의 정보, 리뷰, 예약 등 연관된 모든 데이터를 삭제합니다. 알람 중 기능은 다음과 같은 기능을 수행합니다. 알람 기능은 노드 스케줄과 Sequelize transaction을 활용하였습니다. 고객이 예약 시에 예약 완료 알람을 보내줍니다. 동시에 점주에게도 예약에 대한 알람을 제공합니다. 고객이나 점주가 알람을 클릭할 때 알람은 읽음 처리됩니다. 예약 시간으로부터 한 시간이 경과하면 고객에게 리뷰를 작성해달라는 알람이 생성됩니다. 해당 알람을 통해 리뷰 작성 기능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고객이 리뷰를 작성하게 되면 점주에게 고객의 리뷰에 대한 대댓글을 작성해달라는 알람을 보내줍니다. 점주는 이를 통해 대댓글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람이 생성되고 사 일이 지나면 알람, 알람종을 클릭했을 때 데이터베이스에서 해당 알람이 자동적으로 삭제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끝으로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multer 에스쓰리를 활용하여 이미지 업로드를 구현한 이유가 있습니까? 업로드된 이미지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다 보니 서버에서 업로드된 이미지를 관리하는 방법과 데이터베이스 내에 blob 타입으로 저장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위의 두 가지 방법은 사용량과 이미지 용량에 따라 서버의 과부하를 유발하거나 성능 저하의 우려가 있어 multer 에스쓰리를 통해 에스쓰리에서 이미지 파일을 관리하는 방법을 채택하였습니다. 에스쓰리에 이미지 파일을 업로드한 후 해당 경로만 디비에 넣어줌으로써 이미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자 하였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로그인 유지는 어떻게 구현하셨습니까?
Redux Persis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session storage에 로그인 정보를 저장하고 필요할 때 사용하는 방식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자동 슬라이더는 어떤 방식으로 구현하셨습니까?
자동 slider는 React Slick을 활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기본적인 사용법을 사용하는 것은 어렵지 않았으나 처음에 자동 slider 세팅을 넣어도 작동이 되지 않아 이유를 찾아보았더니 React Slick이 jQuery 기반이라 HTML 파일에 jQuery 스크립트를 삽입해주니 정상 작동되었습니다. 그리고 CSS customizing을 어떻게 하는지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slider 요소들이 class name이 모두 있는 것을 확인하고 global style 파일에서 class name에 각각 씨에스에스를 적용해주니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알람 기능을 구현하는 데 있어 배운 점과 아쉬웠던 점을 얘기해 주세요.
알람을 Node schedule과 Sequelize transaction을 활용하여 구현했습니다. 스케줄로 로직을 특정 시간에 실행시킬 수 있다는 점을 이용하여 데이터베이스에 시간을 저장해서 생성 및 삭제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정기적인 시간마다 반복적으로 실행시키는 방식도 가능하므로 다양한 로직을 만들 수 있을 거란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또한 에러 로그가 발생하면 코드가 rollback되고 모든 게 정상이면 commit해주는 transaction으로 많은 데이터베이스 작성 관련 통신 기능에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배움으로써 성장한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으로는 Socket 아이오를 활용한 실시간 알람을 구현하지 못한 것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소켓이 작동하는 흐름에 대해서 이해했다 생각했고 일 대일 대화창까지는 구현했으나 현재 프로젝트에선 대화창은 크게 의미 없, 대화창은 크게 의미가 없다 생각하여 제거를 했습니다. 소켓에 대해 조금 더 공부하고 응용하여 알람 부분을 실시간 알람으로 refactoring 해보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NoStanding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